여러분, 전번 시간에 이어가지고 노스트라다무스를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그 오후 12시 13분을 가리키고 있네요. 매체, 원래는 한국에서 무명이었던 이 예언가를 유명하게 만든 것은 일본의 이르보 작가 고토 벤이다. 그는 1973년에 쓴 노스트라다무스의 대예언이 일본에서 초대박 히트를 치고 1980년대에는 한국에까지 번역되면서 노스트라다무스 하면 1999년 지구 멸망이 떠오르는 노스트라다무스 계열 종말론의 시초가 되었던 것이다. 그 후로 노스트라다무스에 대해서는 많은 아류작과 사이비 종교 등의 확대 재생산이 이루어졌으나 그 시작을 따지면 적어도 한국, 일본에서는 저 책이 시초였던 것이 맞다. 그래서 1993년은 그 지구 멸망의 해 뭐 이래가지고 종말론이 한동안 떠들썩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조명이 좀 밝으니까 이 내 얼굴이 좀 어둡게 나오는 그런 식이 됩니다. 그래서 조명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조명을 좀 이렇게 잠깐만요. 예. 내 얼굴이가 좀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 1999년이 그 종말의 해다. 그래가지고 사이비 종교에서도 종말론을 많이 팔아가지고 교세 확장을 했는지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이 예언은 수많은 미디어에게 영감을 줘 다양한 작품을 탄생하게 하였다. 그래서 아까 바로 전에 내가 1999년을 얘기를 했는데 전부 다 구로 나갑니다. 1999년 9월 달에 이제 종말이 온다 뭐 이래가지고 사이비 종교에서도 떠들썩했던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얼굴이가 이 배경에 비해서 얼굴이 환하게 나오니까 젊어 보이잖아요. 어떤 빨간 점퍼. 이게 원래 짙은 레드가 아니고 원래는 이 핑크색입니다. 근데 이 제대로 색깔이 지켜지지 않는데 닥터 후에서는 그의 부인이 닥터에게 목도리를 직접 만들어줬다고 한다. 아주 긴 목도리로 4대 닥터가 그 목도리를 하고 다녔는데 그녀가 만들어줬던 거라면 완성된 것을 줬을 테니 목도리는 더 이상 길어져서는 안 되는데 4대 닥터가 닥터로 활동할 당시 시리즈가 계속될수록 처음엔 발목 정도로 내려오더니 나중엔 가슴이나 배까지 오도록 크게 두르지 않으면 땅에 질질 끌린다. 영화로는 1974년작 일본 영화인 노스트라다무스의 대예언과 1994년작 프랑스 영화 노스트라다무스가 유명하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일대기를 다룬 영화로 노스트라다무스 역에는 뤽 베송판 니키타에서 교관 역을 맡았던 체키 카리오, 스칼리제 역에는 아마데우스에서 살리에리 역을 맡았던 F. 머레이 에이브러햄이 출연. 그리고 감독은 로저 크리스티안으로 후속작이 여기서 노스트라다무스는 어렸을 때부터 현대의 마천루들이 무너져 내리는 꿈을 꾸는데 나중에 장성해서 의사가 된 프로테스탄트들이 가톨릭 교회를 부수는 것을 보다가 비슷한 환상을 본다. 풍차가 무장 헬기로 변하고 현대의 군인들이 헬기에서 뛰어나오는 모습도 보며 폐허가 된 공장에서 어린이들이 검은 비를 맞고 있는 것을 보면 아마 핵전쟁이 벌어진 것을 본 듯 악마의 앞잡이가 세상을 불바다로 만드는 것을 예언하며 벽에 하켄크로이츠를 그리는 장면이 인상적이다. 영화가 진행될수록 노스트라다무스는 인류가 전쟁과 환경오염으로 파멸해 간다는 환상 때문에 미쳐버리기 직전까지 간다. 세 번에 달하는 대전쟁으로 인류가 망한다고 예언했으며 마차를 타고 가는 길에 2차 대전에서 독일군이 전투하는 모습을 보기도 한다. 그래도 결말에서 노스트라다무스는 인류가 우주로 진출해 space colony를 만드는 장면을 보는 것으로 끝나 인류는 결국 멸망하지 않는다는 해피엔딩으로 끝난다. 반면 1974년작은 꿈도 희망도 없는 내용이다. 자세한 것은 해당 항목으로. 헤비메탈 밴드 주다스 프리스트가 2008년 발매한 정규 16집 앨범의 제목이기도 하다. 앨범 커버 사진으로도 등장하는데 이 앨범은 노스트라다무스를 주제로 삼아 만든 컨셉 앨범이다. 래퍼 나스는 1999년에 노스트라다무스를 약간 비틀어서 나스트라다무스라는 앨범을 내기도 했다. 정규 4집 앨범인 이 앨범의 평은 지구 대신 나스가 망한 거 아니냐는 수준. 이 앨범의 낮은 퀄리티로 인해서 제이젯에게 디스당하기도 했다. 뭐 이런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들은 뭐 전번에 읽었던 얘기들이 다시 다 나옵니다. 그래서 그 프란치스코 예배당에는 처음에는 프란치스코 예배당에 노스트라다무스가 안장이 됐었는데 묘지를 이 생로당 성당으로 묘지를 이장했다. 그리고 16세기 사람임에 볼 때는 노스트라다무스 키가 188이니까 상당히 장신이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는 아까 이 전번 시간에 말했던 걸 다 재탕하게 되니까 뭐 그렇고, 그래서 뭐 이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했다는 게 맞았다고 얘기할 수도 없는 겁니다. 맞췄다고 얘기할 수도 없고, 없는 게 뭐냐면은 이 노스트라다무스의 그 말이 전부 다 애매모호한 말들도 이루었어요. 애매모호한 말로 이루어졌다 이거죠. 뭐 불길이 어느 곳에 타올라가지고 어디를 그 불길이 지나가더라 이런 건데, 이게 뭐 구체적인 지명이나 있는 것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불길이 저 동양의 어느 동방으로 해서 서양을 진행하더라 뭐 이런 식의 그 종잡을 수 없는 얘기들이 나오니까, 아니 그런 뭐 그런 애매모호한 말들을 가지고 뭐 맞았다 틀렸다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죠. 그런 애매모호한 것을 가지고 뭐 맞았다 틀렸다 하는 것 자체가 그게 넌센스라는 얘기죠. 노스트라다무스 말고도요, 그 인류 역사상에는 많은 예언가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예언가들이 다 하나같이 구체적이고 직설적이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예언한 것이 아니고 아주 말들이 애매모호합니다. 무슨 뜻인지 잘 헤아리기 어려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애매모호한 말을 가지고 이게 맞췄다, 틀렸다, 이게 참 넌센스다 이거죠. 그래서 나무 위키 리딩은 끝났고요. 다른 데서 어떻게 뭐 노스트라다무스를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죠.
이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게 이제 요즘에는 뭐 그 인터넷 그런 언론들이 많잖아요. 이것도 뭐 스푸트니크인데 스푸트니크. 그러니까 이것은 뭐 인터넷 언론이라기보다는 스푸트니크라는 곳이 그 러시아의 어느 기관을 지칭하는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그 미국은 그 우주를 탐사하고 이런 걸 나사라고 하잖아요. 미 연방항공우주국. 근데 이거는 그 미국과는 관계가 없고 러시아 항공우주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러시아 항공우주국이 하여튼 넘어가도록 하죠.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서에 적힌 2025년 이 기사가 작성된 것은 2024년 12월 30일 오전 8시 27분에 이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서에 2025년도가 뭐라고 이제 적혀 있느냐. 이런 거에 관해서 이제 기사가 올라온 거죠. 이맘때면 많은 사람을 모으는 노스트라다무스의 새해 예언. 노스트라다무스는 1503년에 태어나가지고 1566년까지 생존했던 사람인데, 지난해 유독 정치와 사회, 경제, 국제 등 다양한 분야의 불확실성이 컸던 만큼 시대를 앞서간 16세기 프랑스 대예언가 노스트라다무스가 내다본 2025년에 시선이 쏠렸다. 의사이자 점성술사였던 노스트라다무스는 죽기 전 사행시 942편으로 구성된 미셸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서를 남겼다. 매우 철학적이고 난해한 이 예언서의 적중률은 70% 이상으로 평가된다. 지금까지 들어맞은 노스트라다무스의 주요 예언은 히틀러의 등장과 인류의 달 착륙, 코로나19 대유행 등이다. 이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맞았다고 보는 것은 이제 그 히틀러가 등장하는 거, 그 다음에 인류가 달 착륙하는 거, 코로나19가 나타나는 거, 이런 것이 이제 노스트라다무스가 맞췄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근데 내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이게 굉장히 애매모호한 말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맞췄다 틀렸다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다. 뭐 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도 하여튼 여기는 뭐 맞췄다고 나오네요. 이 세 가지를 맞췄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이게 우유입니다. 오는 3797년까지 인류의 미래를 내다본 노스트라다무스는 2025년 을사년의 주요 이슈로 다음 세 개를 꼽았다. 이 노스트라다무스가 말이죠, 3797년까지 예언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올해가 2025년이니까 3797년이 되려면 뭐 아직도 멀었죠. 180년 더 가야 그 3797년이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전쟁의 끝. 이제 이 뭐 노스트라다무스의 초상이라고 할까 이런 건데, 노스트라다무스는 장기화된 전쟁이 2025년 끝날 가능성을 점쳤다. 그는 예언서에 오랜 전쟁으로 군대가 피폐해지고 병사에게 지불할 돈이 바닥난다. 금이나 은 대신 가죽이나 갈리아의 노쇠, 달의 인장을 주조할 것이라고 적었다. 학자들은 이 예언이 2022년 시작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것으로 해석했다. 2025년 2월 24일 이후 양국의 전쟁은 4년 차에 접어드는데 오랜 전쟁으로 종전을 결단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분석됐다. 노스트라다무스가 언급한 갈리아는 로마 제국이 프랑스를 이룬다는 말이다. 달의 인장은 튀르키예를 상징한다는 의견이 많다. 때문에 학자들은 프랑스나 튀르키예가 중재에 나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분쟁을 해결된다고 봤다. 근데 하여튼 뭐 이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하는 걸 보면은 2025년대는 2025년도가 되면은 해에 지구의 분쟁이 끝날 것이다. 뭐 이런 예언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분쟁이라는 것이 지금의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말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달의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한 걸 보면은 달의 인장이라는 것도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이 달의 인장은 지금의 그 튀르키예를 말하는 것이 아닌가. 좋고 뭐 이래가지고 프랑스나 튀르키예가 이제 그 중재에 나서가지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해결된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운석 충돌과 영국의 역병 창궐. 그래서 이제 노스트라다무스는 2025년 소행성이나 운석 충돌이 벌어질 것으로 내다봤다. 그리고 올해에 운석이나 뭐 이런 게 지구와 충돌할 것이다. 뭐 이렇게 본다는 거죠.
2025년 운석이 지구에 충돌하거나 상당히 위험한 거리까지 접근할 가능성이 제기됐다. 확실히 운석 접근은 매년 상당수 관측되지만 지금까지 어마어마한 피해를 준 경우는 없었다. 또한 노스트라다무스는 영국의 오래된 역병이 다시 발생해 전쟁보다 더한 피해를 입힐 것으로 추측했다. 학자들은 2019년 12월 시작돼 2022년 상반기까지 인류를 괴롭힌 코로나19 바이러스에 이어 새로운 역병이 발생한다고 예상해왔다. 브라질을 덮친 자연재해. 브라질을 이렇게 자연재해가 덮쳐가지고 밀림이 이제 피폐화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지구의 허파 아마존이 약 60% 분포하는 브라질은 지구상에서 생물 다양성이 가장 풍부하다. 세계 정원으로 꼽히는 그런 브라질에서 홍수나 화산 활동 같은 기후 변화에 의한 자연재해가 예언됐다. 노스트라다무스는 골짜기 길을 따라는 새로운 도시 사람들은 독이 든 유황을 강제로 들이킨다는 문구를 남겼다. 학자들은 노스트라다무스가 지구의 환경 문제를 수차례 지적한 것으로 보는데 해당 문구는 브라질의 삼림이 대형 재난으로 훼손될 가능성을 언급한 것으로 추측됐다. 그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한 그 예언서를 보면 골짜기 길을 따라난 새로운 도시 사람들은 독이 든 유황을 강제로 들이킨다. 뭐 이런 문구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문구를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그 여러분들 브라질에 가면은 그 아마존이라는 거대한 밀림 있잖아요. 그 밀림이 훼손된다는 겁니다. 그런 그 예언으로 해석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했던 것은 이 시로 되어 있습니다. 예언서라는 게 하나의 시 형태로 되어 있는데 그 시가 굉장히 그 애매모호한 그런 말로 되어 있다 이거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 하여튼 이 골짜기 길을 떠나는 새로운 도시 사람들은 독이 든 유황을 강제로 들이킨다. 이 문구가 브라질의 그 아마존이라는 울창한 밀림이 파괴되고 훼손된다는 그런 그 예언으로 해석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뭐 다 끝났네요. 예.
이자 점성술사 노스트라다무스는 사행시 942편으로 구성된 예언서를 역병이
하여튼 뭐 이거는 내가 어떻게 중단하고 나중에 그 노스트라다무스에 대한 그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이 있으면 그걸 녹화해서 맨 마지막 그 노스트라다무스의 맨 마지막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노스트라다무스에 그 대한 스푸트니크에 올라온 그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서에 적힌 2025년에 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고 이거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 2025년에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이런 제목으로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블로그를 한 건데, 5만 가지 정보 창고라는 이런 그 블로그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전설적인 신비주의자 노스트라다무스는 2025년에 대한 놀라운 예측을 내렸는데 이는 세계의 혼란과 갈등을 약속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원자폭탄, 아돌프 히틀러의 집권 등 세계사의 흐름을 바꾸는 사건을 예언한 선지자로 자주 인용됩니다. 많은 회의론자들은 그의 사연시가 모호함과 모호함으로 인해 어떤 상황에서도 단어를 적용할 수 있도록 공식화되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가 지상에 살았던 가장 위대한 선지자라고 완전히 확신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2025년도에 대한 몇 가지 가능한 예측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각한 기후변화. 내가 바로 전에도 이 얘기를 했잖아요. 아주 이 노스트라다무스가 쓴 글이 매우 애매모호하다. 그래서 그 애매모호한 글들을 가지고 맞았다 틀렸다 한다는 거에 이게 참 모순된 얘기다, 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스트라다무스가 2025년에 무엇을 예측했느냐, 뭐 이런 걸 생각해 본다는 거죠. 그 첫 번째는 심각한 기후변화. 해석자들에 따르면 노스트라다무스는 2025년에 심각한 기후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혼합과 계절과 상승하는 물을 언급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일부 지역에서는 기록적인 홍수가 발생하고 다른 지역에서는 전례 없는 가뭄이 발생하는 극단적인 기상현상이 증가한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전 세계 농업 및 이주 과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측은 종종 현재의 글로벌 문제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승하는 물은 이미 전 세계 해안 도시를 위협하고 있는 지구 온난화로 인해 해수면이 상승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아래 단어는 미국 남부 지역을 가리키는 것일 수 있습니다.
신도시 인근 평화의 정원, 빈 산길에서 그는 붙잡혀 세례반에 빠질 것이다. 광고. 유황이 함유된 물을 강제로 마셔야 합니다. 이건 뭐 아까도 얘기지만 브라질의 아마존이 이제 황폐화된다 뭐 이런 거겠고, 2025년은 기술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인간과 기계가 하나가 된다고 언급한 것으로 전해진다. 이것은 이제 인간과 기계가 하나가 된다는 것은 이제 우리가 충분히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것은 뭐 로봇과 AI 지능이 이제 결합이 된다 이런 얘기죠. 일부 전문가들은 이를 좀 더 발전된 뇌기계 인터페이스 기술의 출현으로 해석하는데, 이는 인간과 인공지능의 더욱 긴밀한 공생으로 이어질 것이다. 이미 뭐 이렇게 지정학적 갈등 뭐 이런 것도 나오고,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중요한 의학적 발견이라는 것이죠. 2025년은 의학에 있어 중추적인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해석자들에 따르면 노스트라다무스는 새로운 과학이 정복한 죽음을 예언했습니다. 이는 아마도 유전자 치료나 재생의학의 발전을 통해 이전에 치료할 수 없었던 질병 치료에 획기적인 발전을 가져올 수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기대 수명을 크게 늘리고 수백만 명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글로벌 경제 변화. 노스트라다무스는 그의 저서에서 부의 대혁명을 언급했습니다. 이는 2025년 세계 경제의 큰 변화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것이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을 바꿀 수 있는 블록체인과 같은 새로운 유형의 통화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것이 새로운 경제 강국의 출현과 기존 경제 강국의 약화와 함께 세계의 부를 재분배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얘기 나왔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걸 보면 그렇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서에 이 2025년도 얘기가 이제 뭐 있다고 하는데 그걸 보면 이렇다는 거죠.
그걸 보고 이제 적절히 현실에 맞게 해석을 해본다면 이 세 가지로 압축될 수 있다는 거죠. 첫째는 2025년도에 지구의 분쟁이 끝난다. 그러니까 이제 전쟁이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분쟁이란 것이 뭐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분쟁을 예고한 것이 아니겠는가, 예견한 것이 아니겠는가 이런 얘기고. 두 번째는 브라질의 그 아마존과 같은 그런 거대한 밀림이 훼손되는 그런 결과가 올 것이다 이런 얘기고. 그래서 이제 그 세 번째는 기후변화. 그래서 아마존이 훼손되고 따라서 기후변화가 올 것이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새로운 전염병이 창궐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그 여태까지는 불치병으로 생각했던 그런 병들이 과학의 획기적인 발전에 따라 치료가 가능한 그런 시대가 오고 있다. 뭐 이렇게 예언을 했다고 하는데, 꿈보단 해몽이고 그런 그 애매모호한 말을 가지고 뭐 이렇게 맞췄니 틀렸다, 맞췄니 틀렸니 하는 것 자체가 잘못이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노스트라다무스가 뭐 예언자라고 이렇게 흔히 알려져서 이번은 노스트라다무스에 관한 그런 걸 했습니다. 하여튼 그 노스트라다무스는 이것으로 완전히 끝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사람을 선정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